안녕하십니까. 보성명리학회의 보성보사입니다. 이번에는 삼월 이십육일 날 미시에 한 시 반부터 세 시 반 사이에 재판이 있었는데 이재명 대표의 이심 재판 결과를 이제 에, 제가 그 판단하고 해설을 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실수를 크게 한 게 있습니다. 제자들한테도 미안하고. 왜 그러냐면은 저는 벌금이 한 이백 정도 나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실형은 안 받을 거고, 그렇다고 해서 그 김문기 씨 사진이 뚜렷하게 있고 증거가, 또 국토교통부에서 이십여 명의 증인들이 에, 협박한 사실이 없다, 이러한 명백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고법은 판사가 셋이라 한, 두 사람이 에, 무죄라고 해도 한 사람이 판사들의 재판 법관들의 명예를 생각을 해서 후폭풍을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에, 벌금을 한 이백 정도 물리지 않을까. 그 원인은 뭐냐 하면은 여기 이가 이백이라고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내 생각을 예, 제자들한테 늘 얘기가 그 얘기죠. 학문에다가 내 생각을 끼얹으면 안 맞는다. 이렇게 가르치는 장본인 본인이죠, 제가. 그래서 그전에도 보면은 축구 시합 같은 거 하면은 어, 제자들은 아니 지금 사 대 일로 우리나라가 지는 걸로 나와요. 그래가지고 야, 우리나라가 월드컵 사 강까지 갔는데 무슨 사 대 일이냐. 내가 보기에는 한 이 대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사 대 일로 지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학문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저는 제 생각으로 제자들이 한 열 명, 책을 산 사람까지 한 열다섯 명 정도 전화가 계속 오는 거야. 선생님 어떻게 되겠느냐고. 그래서 벌금 한 이백 정도 무는 걸 그 갖다 그랬더니 <clears throat> 그런데 선생님이 쓴 책에도 보면은 승소를 하는 걸로 재판에 이기는 걸로 나온다는 얘기야. 그것이 뭐냐면은 여기 순행, 래정법 순행해 볼 것 같으면 여기 시험이나 당선, 승진, 재판은 긍정적이다. 이게 이기는 걸로 나온다는 얘기죠. 무죄로. 그런데 왜 선생님은 벌금을 이백만 원을 문다고 하시면 이게 책은 선생님이 쓰셨는데 이게 맞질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항의를 받았는데 그래도 저는 그래도 이게 무죄로 나온다는 건 그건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학문을 믿어야 된다고 가르쳤던 사람이 그로 인해서 제가 트럼프가 이번에 에, 미국에도 어, 야당인 트럼프가 당선된다고 하니까 그 사람이 징역을 갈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는 건 말도 아니라고 해가지고 싸우고서 저한테 전화도 안 하는 제자도 하나 있고, 그래서 이런 게 아주 그냥 골치 아픈 거죠. 그래서 근데 내 생각을 그 제자들한테는 그렇게 가르치면서 학문을 믿어라 하면서 장본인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더라 이런 얘기죠 이제. 그래서 이게 보면은 칠이 변호사고요. 구는 명예와 지위가 있고 또 이제 이는 야당이고 구는 높은 거 아니에요? 야당 대표가 틀림없죠. 그러면은 안파가 없으니까 이기는 거구나 이게. 더군다나 여기에 에, 궁이 중첩이 됐어요. 에, 해명이도 그렇고 인호설도 그렇고 여기 중첩이 돼서 이걸 기준으로 해라 이렇게 학문에는 나와 있는데, 그러면 무죄라는 얘기로 나와 있는데 이 무죄가 될 수가 없다고 나는 생각을 한 거죠 이제. 그게 내 개인 생각이에요 이게. 그래서 구성학이 이겼습니다 이렇게 어, 요새 항의를 받다 보니까 제가 텔레비도 안 보고 유튜브도 안 보고 아 이제 어저께는 잠을 꼬박 세웠어요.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아, 이 학문이 이 점수락이 기가 막힌 거구나. 그리고서는 이제 다시 생각을 한 거죠. 이게 일 년점인데, 자, 육이 대법원이에요. 하늘 높은 곳이기 때문에 법원이라고 하면 대법원에서 지는 거죠. 대법원에서 판결을 다시 받는 거예요. 에, 그리고 육이 여당이고 이가 야당인데 둘 다 안파를 맞았어요. 야당도 깨지고 여당도 깨진다 이런 얘기야. 해초보여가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다시 에, 점검을 해본 결과 그렇더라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제 양당이 다, 어, 양당이 다 어, 파탄이 난다. 이 일반인들 같으면은, 일반인들 같으면은 가정 파탄이 나고 사업 장사를 하면은 망하는 거죠 다. 근데 정당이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둘 다. 여당도 그렇고 야당도 그렇고 이렇게 해쳐보여식으로 어, 아마 다시 개편이 되는 걸로다가 저는 믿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에, 판단을 잘못해가지고서는 에, 제가 한 삼십여 년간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학문을 믿어라, 내 생각을 끼얹으면 틀린다 하는 것이 장본인 제가 어, 이것을 어겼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 이 구성학이라는 것이 제자들, 어떤 제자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소름이 끼친다 등허리에서. 에, 그래서 이제 이게 판단을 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게. 그래서 삼십 년간 한 저도 어, 지금 이게 내 생각을 끼얹어 가지고 이게 잘못 얘기를 했는데, 에, 이 구성학이라는 것이 상당히 이게 기가 막힌 점술학이기 때문에 공부에 뜻이 있는 사람들, 에, 이런 분들은 구성학을 공부를 하시기를 바라고, 이번에 제가 어, 제자들한테 에, 실수를 한 것을 너그럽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고, 어, 이제 이게 보면은 어디까지나 학문을 중요시해야 되는데 내 생각을 갖다가 어, 이럴 것이다 하는 것을 갖다가 하면은 안 맞는다, 어, 이런 것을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감사합니다.